경제지표가 발표되면서 간밤 미국 시장은 어땠을까요? 우선 월스트리트 저널의 일면을 보면 알 수 있었습니다. Stock drops on strong economic report. 어, 이번에 경제지표 호조로 인해서 주가는 드랍, 하락했다라는 제목입니다. 새로운 경제지표가 발표되면서 투자자들이 올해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을 줄이면서 월요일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했다라고 제목이 시작됩니다. 그 다음 어, 국채가 급락을 했는데요. 다음 화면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어제 저희가 말씀을 드렸듯이 간밤에 나온 피엠아이 경제지표 때문이었습니다. 그림 자세히 보시면 오십 점 삼이 보이실 텐데요. 오십 점 삼을 피엠아이가 기록이 됐습니다. 수치가 오십을 웃돌면 경기 확장, 밑돌면 위축을 의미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 그간 위축되어 있던 제조업까지 기지개를 키면서 올해 일 분기에도 미국 경제가 강한 성장세를 보일 것이다라는 전망이 발표가 된 겁니다. 다음 표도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조업 피엠아이 발표 이후에 씨엠이 페드워치는 유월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을 무려 오십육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일주일 전에 칠십 퍼센트대로 가리킨 것에 비해서도 크게 떨어졌던 수치죠. 투자자들은 페드가 다시 매파적 기조로 전환하지 않을까 주목하고 있는데요. 첫 금리 인하는 결국 하반기에 이루어질 수 있고 유월의 인하 가능성은 어, 동전 던지기 확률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고금리가 한동안 지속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면서 이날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삼일 퍼센트로 전날에 비해서도 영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 급등했습니다. 금리가 높아진 상황 속에서 표에서 보시듯이 미국의 부채 문제는 더욱더 늘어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더 이야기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그러면 한국 시장에 주는 영향은 뭘까요? 미국의 강한 성장세로 인해서 달러 강세가 한동안 지속하면 한국 물가에도 큰 영향이 어, 줄 수밖에 없습니다. 원달러 환율 상승은 국내 수입 물가 상승과 또 소비자 물가 상승 압력으로 이어질 소지가 있고 한국은행 입장에서도 기준금리 인하 시기를 늦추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는 어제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저희가 살펴봐 드렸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코벨 한국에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타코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첫 번째 일면의 제목을 보시면 타코벨 피자 Pizza Hut are going 에이아이 first. 타코벨 그리고 피자헛이 에이아이 퍼스트에 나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기업은 바로 얌브랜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문단의 가장 앞에 나와 있는데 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여러 종류와 그리고 패스트푸드 점포를 운영하고 있는 미국의 글로벌 기업입니다. Yum이란 영어로 yummy, 맛있다라는 뜻인데요. 이 펩시콜라의 모기업인 펩시코에서 분사를 했습니다. 얌브랜드는 에이아이의 타코벨, 피자헛, 케이에프씨 레스토랑 운영의 거의 모든 측면을 결정하는 인공지능 기반 패스트푸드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얌은 기술과 자동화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있는데요. 캘리포니아의 새로운 최저임금법 등 인건비 상승과 또 인플레이션에 지친 고객들의 압박으로 사업자들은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현재 에이아이에 더욱더 의존을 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얌은 또 드라이브스루 주문을 위한 음성 에이아이 등 고객을 위한 generative 에이아이를 사용을 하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의 이 도입으로 인해서 인간 대체에 대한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염의 대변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술을 활용하고 레스토랑 팀원들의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강력한 기회가 되고 있다면서도 직원들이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앞으로 그 조화가 어떤 시너지를 낼지 기대가 되네요. 오늘의 외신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